중앙직업훈련원이 경기도 인천에서 준공되었습니다. 이 훈련원은 정부가 경제개발 계획에 따라 기능공과 직업훈련교사 등 인력자원 양성을 위해 마련한 것인데 앞으로 우리나라 직업훈련 사업의 중추기관이 될 것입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도 지방기능경기대회가 열렸습니다. 경인, 대구, 부산, 광주, 대전, 강원, 전주 등 전국 일곱 개 지방에서 열린 이번 대회는 우수한 청소년 기능공을 찾아내서 국제기능올림픽 대회에 파견하기 위해 국제기능올림픽 한국위원회가 마련한 대회입니다. 제일 회 전국 관광업자대회가 서울에서 열렸습니다. 이날 대회에서 세방여행사는 산업포장을, 타워호텔 등 네 개 업소는 대통령 표창을 받았습니다. 일조 원 달성 저축운동의 하나로 주택은행에서는 동구 여자상업고등학교에 학교은행을 개설했습니다. 학생들에게 은행 업무와 실습을 지도하고 저축심을 높이기 위해 일주일에 이틀씩 문을 엽니다. 종로 직업소년학교의 첫 졸업생이 나왔습니다. 서울 종로경찰서가 청소년 선도사업과 불우청소년들의 일 인 일기 교육을 위해 세운 이 직업소년학교의 첫 졸업생은 쉰 명에 이릅니다.